네, 일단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함수 f가 x가 있고 fx로 gt를 이해해보면 t, ln t의 제곱이랑 fx, x를 이은 점의 직선의 기울기가 gt겠죠.
네, 오케이.
그러면 이 gt가
아니, 왜 갑자기 애견이 된 글씨.
글씨가 옹졸해졌어.
쓰기 힘들더라고요.
아, 근데 왼손으로 쓰면 저렇게 돼요.
안 묻으려고 들고 붙어서 그런 거.
아,
언제부터 근데 왼손?
아니 다 태어나면서부터 왼손이었겠지. 아니 뭔 소리야 이게.
내가 오른손으로 쓰다가 오늘부터 왼손 써야겠다 그러고.
아니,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부터 왼손을 썼으면 사실 그런 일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건데.
아, 근데 글씨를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띄고 쓰다 보면은 안
아, 이렇게 쓰.
일단 얘랑 얘 이은 기울기를 보는 거니까 y는 ln t제곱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잘 생각해보면 어떤 점에서 극대값이 <laughs> 그어진다고 하면 이 점을 예로 들어볼게요.
잘
이 점에서 여기로 이었다가 접할 때까지 x를 보냈다가 다시 떨어지죠.
끝나고.
그러면 이렇게 접하게 그었을 때 기울기가 가장 크잖아요. 아주 작은 범위를 잡았을 때 가장 큰 값이면 극대니까 x가 이거일 때 극대를 갖죠.
음.
그래서 안 되는 구역을 자르겠다 이런 거죠.
저 점은 안 된다.
근데 이렇게 접선을 여기로 그을 수 있으면 극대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위로 볼록하는 부분에 극대를 그으면
위버에다 접선을 절대 그으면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맞아요. 그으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아예 안 되는 거죠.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이거 체크해야 될 구역이 꽤 많아가지고 빡세긴 해요.
세 개 아니야? 하나, 둘, 세 개 아니야? 변곡점 한 개잖아 지금.
아, 근데 이거 Y축 기준으로
정근선이 있으니까.
아, 이거는 이제 그냥
곡선 기준으로
잘려가지고
예?
졸라 애매하네.
이게 변곡접선이에요.
직선이 휘어 있는데 뭐야?
네.
끼어 있는 건 당신의 마음이다.
직선이 많아요. <laughs>
여기 구간은 잘리겠죠. 여기도 그냥 싹 다.
그렇지, 그렇죠.
여기도 그을 수 있으니까 잘리겠죠. 여기도 잘리고 여기도 잘리고 그냥 다 안 되죠.
음,
여기도 잘리고.
근데 애초에 그건 그냥 위벌에서 접선을 그으면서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쪽 구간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도 가장 컸다가 다시 작아지니까 이쪽
그것도
음.
구간도 안 되겠죠. 여기도 이쪽으로 그을 수 있죠. 그러면 해가지고
혼돈의 카오스구만.
개빡센데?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점근선이 생기잖아요.
정근선? 아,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가능하겠죠.
가능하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가능한 자치가 딱 여기 가능하다가 여기 변곡접선이 이 점이 딱 가능해서 가능한 fx,
근데 변곡 접선 위에 점들은 안 되나요?
왼쪽, 그러니까 왼쪽으로 아볼에 그을 수 있어요.
아, 그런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랑 여기가
아.
거기 Y축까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까지 딱 돼요.
네, 네, 맞아요.
모든 Fx, x의 자취가 됩니다. 그 y 값이 이쪽에서 전부 결정되면은 y 값의 곱이 음수가 될 수 없잖아요. 부호가 달라야 되는데 x 자리에 a랑 b가 들어가는데 a, b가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그러면 a, b 중 하나인 b는 무조건 얘겠죠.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생각한다.
그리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fb랑 fa의 차의 최소값이잖아요.
네.
X좌표 찾으면.
그러면 얘랑 가장 가까운 x좌표를 찾으면 얘겠죠.
음.
그래서 이 점이랑 이 점의 x좌표의 차이가 fb 빼기 fa의 최소값이 됩니다.
어.
그래서 정답이 1호 나오고 문제가 끝나게 됩니다.
오, 좋은데요? 와, 근데 저기 구역 다 따진 게 좀 개빡셀 것 같긴 한데.
좀 빡세긴 해요, 이거.
빡세긴 해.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여기 그을 수 있다, 그을 수 있다만 보면 바로 잘리긴 해가지고. 그리고 접선을.
근데 이게 GT가 다변수 함수여서 내도 되나?
네.
아, 그래서 발문을 바꾸려고 하는.
근데 x가 먼저 정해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 의도상으로는 x에 대하면 전부 상수 취급되긴 했어요.
일단 이거 바뀌는 거 먼저 보고
저 안에서는.
바꿔보고 일단.
이렇게 하고 나머지 밑에 두 상수까지 전까지 지금 이러면은 잘 읽히죠.
그렇게 해도 GT가 다변수 함수인 거에는
근데 이미 x가 먼저 정해지고 나서 그거에 대한 정의되는.
그러니까 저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로 x가 선결정된다는 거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
저 표현을 넣음으로써 x를 상수 취급하게 인지하게 할 수 있다는 거지. GT가 극대값을 갖지 않는다는 거는 뭐.
근데 이미 충분히 빡세.
근데 이 파악하는 거 자체가 저거 구간 따진 거 자체가 일단
아, 그건 개빡세긴 해. 아, 맞아, 맞아.
원래 처음에 요거 값에다가 여기 어느 정도 적분 친 거 물어보라 했는데 좀 불필요하다 싶어가지고.
아, 에반 것 같아,
어...
단계가 너무 많아.
에반 것 같아. 네, 이 정도면 충분한데. 근데 이거를 기울기로 안 보면은 어떻게 풀지?
그건 뭐 열심히 미분하고 뭐.
미분하면
아, 미분하면 비슷한 꼴이 나오기는 해.
나 처음에 미분하긴 했었어.
아니 근데 아니 뭐 못 보면 뭐 1년 더 하는 거죠.
<laughs> 이러면 읽힌다.
된 것 같은데요.
좋은데요?
난이도 있던 부분은 일단 따져야 될 게 생각보다 많거든요. 변곡 접선이 하나밖에 없긴 한데 점근선까지 있어서 나뉘는 기준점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 따져주면서 접선을 그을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게 좀 힘들었던 부분 같고, 애초에 기울기로 이해한 다음에 그 기울기랑 극대값을 연결해서 생각하는 게 되게 낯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8이나 30번에 어울리는 문제였다 생각합니다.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GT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형태가 약간 평소에 보기 힘들게. 근데 얘를 기울기라고 생각해서 보면 t, ln t의 제곱이랑 fx, x를 이은 직선의 기울기거든요. 이렇게 gt를 기울기로 본 다음에 t가 움직임에 따라서 어디서 극소를 가지는지 극대를 가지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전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파악하고 싶어서 GT 같은 함수를 만들어내게 됐고, 극대값을 갖지 않는다라는 조건으로 되게 많은 부분이 케이스가 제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접한다는 사실만으로. 그거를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풀면 되는지 해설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이은 기울기를 보기 위해서는 ln t제곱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계산해 둘 필요가 있겠죠. 기울기에 관련한 내용을 정확하게 따져야 되는 데는 변곡점까지 잘 따져가지고 이계도함수까지 계산을 한 채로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t의 제곱을 한번 미분해주면 t분의 2 ln t, 이거 한 번 더 미분해주면 t제곱분의 2 1 빼기 ln t가 나옵니다. 그래서 t가 2일 때 변곡점을 가지게 되겠죠. 변곡점을 구하는 이유가 변곡점에 접하는 접선이 항상 기준이 되거든요. 접선을 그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기준점을 표시해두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gt가 극대값을 갖지 않는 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fx, x가 어디에 있어야지 그럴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해보면 이 구역에서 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이 함수보단 밑에 있고 변곡접선보단 위에 있는 구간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통용하겠죠. 이 점이 그 모든 점을 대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얘만 봐주면 여기 이렇게 딱 긋는다 생각해봅시다. 여기 x. 그러면 x를 좀 더 키우면 이렇게 접하겠죠. 그리고 x가 더 커지면 다시 작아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기울기가 최대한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는 양상을 볼 수 있는데, 이러면 어떤 작은 구간을 잡았을 때 가장 최대 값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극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극대의 정의상. 미분 없이도 극대가 맞다 아니다 정도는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극대의 정의상. 그래서 fx, x가 이 구간에는 들어갈 수 없겠죠. 같은 방법으로 이쪽에 있는 모든 부분은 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여기로 접선을 그을 수 있기 때문에 접선을 그으면 축 하면서 극대값이 생기거든요.
개그인가요?
이거보다 난 설명을 잘 못 찾겠더라고요. 여기 구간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렇게 그었다가 접했다가 다시 기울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작아지다가 다시 커지잖아요. 그럼 이 작을 때가 극대가 되겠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말보다는 좀 그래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봐야 이해가 편할 것 같아서 팔로 열심히.
숨 잘 치세요?
진짜 못 춥니다. 중학생 때 수행평가 때문에 쳤던 적 있는데 진짜 보는 친구들마다 웃어가지고 부끄러웠습니다.
어머.
어쨌든 여기 구간까지 안 되게 되는데 이 변곡점 기준으로 봐보면 x축보다는 왼쪽에 있으면서 변곡점보다는 아래에 있는 구간은 접선을 그을 수 없거든요. 왜냐면 x는 0이 점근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극대값을 가질 수 없습니다. 변곡접선 위에 있으면서 x축보다는 같거나 오른쪽에 있을 때, 더 아래에 있을 때는 그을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잘리게 되고요. 그리고 딱 fx, x가 변곡점에 위치할 때도 분모에 0이 들어간 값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극대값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하고 있는 이 부분이 x, fx로 가능한 모든 지점이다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a, b에 걸린 조건을 보시면 b는 양수여야 하고 a는 음수여야 되잖아요. 0이거나. 그러면 b는 양수인 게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확정이 됩니다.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는 점이 여기죠. 여기서는 f가 x좌표의 역할을 하고 있고 a랑 b가 y좌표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y좌표가 양수인 점은 얘가 유일하고 그 친구랑 가장 가까이 있는 y좌표가 음수인 지점은 얘기 때문에 이 두 점의 x좌표의 차이가 저희가 요구하는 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2가 나오면서 문제가 끝나게 됩니다. 해설 끝입니다. 이 문제 난이도도 비슷하게 28번이나 30번 생각하고 있는데 선지 보고 찍기는 비교적으로 쉬워 보여서 28번보다는 30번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문제 있을 때 어떻게 찍어요? 있는 거?
문제에 따라 다르긴 한데 진짜 전혀 모르겠으면 딴 거는 거의 그래도 맞은 게 많을 테니까 적은 번호로 찍었고, 약간 어느 정도는 풀이가 진행됐는데 모르겠을 때는 제가 풀이가 진행됐을 때 나온 숫자 있잖아요. 그 숫자에 배수나 약수 맞는 숫자가 있으면 그걸 찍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근데 보통 진짜 시험 볼 때 그렇게 푸세요? 아니면 하나씩?
보이면은 빨리 푸는 방법을 최대한 사용하긴 한데 제가 혼자 문제 많이 풀 거 아니에요.
네네.
그때 되게 익숙해질 때까지 사용했던 방법이 아니면은 가능한 천천히 계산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빨리 계산해서 틀리면은 그게 생각보다 되게 크거든요.
음, 음,
3점짜리 빨리 풀려다가 틀리면은 4점짜리 하나 틀린 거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타격이란 말이에요. 문제 난이도는 훨씬 다른데.
음.
그래서 맞출 수 있는 걸 일단 확실하게 맞추는 거에 중점을 두되, 그래도 확실한데 빠를 수 있기까지 하면 더 좋으니까 숙련이 돼 있으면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써도 좋다 정도로 생각합니다. 비율 관계는 되게 많이 쓸 수 있는데 계산도 빨리 되고 오히려 계산이 간단해지면서 정확도까지 올라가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써먹을 수 있는 건 써먹되 안전한 것만 써먹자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